오늘 본문은 룻기의 말씀입니다. 룻기는 한 가정의 이야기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타국에 살아가고 있는 이민자 가정의 이야기입니다. 이들이 고향이 어딘가 하면 유다 땅 베들레헴 사람들이 모압이라는 땅으로 이민을 간 것이죠. 여러분, 베들레헴 그 뜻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잘 아는 베델은 하나님을 의미하는 엘과 집을 뜻하는 벳이 합성이 돼서 베델, 하나님의 집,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베들레헴은 어떤 뜻일까요? 벳이라는 앞서 말씀드린 집이란 뜻이고, 레헴은 빵, 우리식으로 하면 떡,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빵집, 떡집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베들레헴에 가보면 빵 굽는 냄새가 아주 끝내줍니다. 그런데 이 아이러니하게도 이 베들레헴 빵집에 먹을 것이 없었던 것이죠. 붕어빵에는 붕어가 없듯이 떡집이라는 그 마을에 떡이 먹을 것이 없어서 흉년이 들었던 것입니다. 1절을 다시 보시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으로 가서 거류하였는데, 이렇게 기록하죠. 그런데 단순히 먹을 것이 없어서 먹을 것을 찾아 떠난 이민이라기보다는 뭔가 시사하는 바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룻기가 쓰여진 시대가 사사시대라는 것을 밝히고 있기 때문이죠. 사사시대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어두운 영적인 암흑기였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사기를 관통하는 구절을 꼽아보라면 사사기의 맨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의 구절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사사기는 끝을 맺고 있습니다. 진정한 통치자, 하나님의 다스림이 없었기 때문에 자기가 기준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 시대의 기준이 없어서 자기 소견대로, 자기가 옳다 여기는 대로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지 멋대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시대적인 배경이 되는 사사시대에 한 가정이 모압으로 떠났던 것입니다. 저는 이 가정이 떠난 이유를 영적인 차원에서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들이 살았던 가나안 땅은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해서 살아왔던 땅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에 보면 갈대아 우르에서 살고 있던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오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 섭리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당신의 백성과 그 땅은 뗄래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였습니다. 땅이 없으면 백성이 없고 백성이 없으면 그 땅에 의미가 없는 그런 관계 속에서 약속의 땅으로 아브라함의 가족들을 이끌어 오신 것입니다. 이후에 그 땅에 기근이 들었을 때 야곱의 가정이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루게 되었는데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하게 됐을 때 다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땅이기에 여호수아는 여러 전쟁을 통해서 그 땅을 정복하여 지파별로 그 땅을 분배했던 것입니다. 바로 그곳이 축복의 땅이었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한 근거가 되는 터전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땅을 포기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것도 베들레헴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마을입니다. 바로 이 베들레헴을 버리고 먹을 것을 찾아나는 떠나는 이 모습은 그 당시 시대가 얼마나 영적으로 어두웠는지를 짐작해 볼 수 있는 단초입니다. 여러분, 왜 이 땅에 기근이 왔을까요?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사사기의 말씀을 보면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사사기 2장 11절과 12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들의 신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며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므로 라고 말씀합니다. 또 15절의 말씀에 보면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흉년이 그들에게 닥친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트린 데서 오는 당연한 결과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좀 더 생각해 봐야 할 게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권선징악 이런 차원에서만 접근을 하면 실은 우리 성도들이 겪는 고난을 해석할 방법이 없습니다. 제대로 해석해낼 수가 없는 것이죠. 고난 당하면 당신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이 있어서 지금 된통 맞고 있는 거야, 이렇게 해석을 해버린다든지, 아니면 사업이 잘 되거나 자녀들이 출세하고 성공하면 믿음 생활 잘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그래, 이렇게 해석해버리면 이것은 흑백 논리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되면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성도들에게 찾아오는 고난과 어려움을 해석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접근하면 성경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사기 2장 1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엔 여호와께서 그들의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어두웠던 영적 암흑기에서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 가운데서 잘 읽어보시면 그들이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면 우리가 실수할 때, 잘못했을 때 그냥 야구방망이 들고 기다렸다가 야, 드디어 기회 왔다 냅다 두들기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 우리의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 우리가 넙죽 엎드려서 간구하고 긍휼을 구할 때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고약한 하나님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우리를 골탕 먹이고 힘들게 하는 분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때로는 흉년이 닥치고 때로는 기근이 찾아오고 원치 않은 일들이 몰려올 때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납죽 엎드려서 겸손히 하나님께 구하면 긍휼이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를 긍휼히 여기시사 불쌍히 여기사 당신의 뜻을 돌이켜서라도 구원을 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알 수 없는 어려움을 닥쳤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시편 139편에서 그것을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39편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이것이 고난당하는 자가, 당사자가 해야 될 일입니다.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서 먼저 나를 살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해달라고, 바른 길로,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길로 인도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먼저 겸손히 살피는 것이 고난당한 자가 해야 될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에게 고난이 닥쳤을 때, 힘들어질 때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나를 낮추고 하나님의 코칭을 받는 일, 이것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이 나오미 가정에 닥친 고난을 생각할 때 이것을 어떻게 견뎌낼 수 있었을까 도무지 짐작이 안 갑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배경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베들레헴 땅에 기근이 찾아와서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모압으로 이민을 갑니다. 당시 흉년이 들었던 이 베들레헴, 여기서 본 모압 평지는 정말 풍요한 땅처럼 보였을 겁니다. 지도를 한번 보여주시죠. 저 베들레헴 땅에서 사해바다를 건너면 모압 평지가 나옵니다. 유대보다는 상대적으로 비옥하게 보였을 겁니다. 농사가 아주 잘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 가시면 밀이 그렇게 좋습니다. 밀이 좋다는 말은 밀가루도 좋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빵이 정말 맛있습니다. 이스라엘로 성지순례를 언제 갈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때 가보면 꼭 빵을 드셔야 됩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특히 베들레헴에 가면 길거리마다 빵 굽는 가게들이 있는데 거기서 사 먹는 빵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예, 아침부터 먹는 이야기에서 죄송한데, 그런데 이 빵집 베들레헴에 먹을 빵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압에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서 이민을 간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남편 엘리멜렉이 죽습니다. 왜 죽었는지 성경이 밝혀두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그런데 더 기가 막히는 일은 두 아들이 있었는데 모압 여인들하고 결혼을 합니다. 여러분, 모압이 어떤 곳입니까? 창세기 19장에 보면 롯이 자기 두 딸과 동침하여 낳은 모압과 벤암미라는 아들들이 있습니다. 모압이 훗날 모압의 조상이 되고 벤암미는 훗날 암몬 족속의 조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벌써 얼마나 어두운 땅이라고 짐작이 되십니까? 완전히 못된 가정이라기보다는 이미 그런 분위기 속에서 자연스럽게 살고 있는 땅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압 여인들과 결혼을 하고 그들과 동화되어 살아가는 모습이 성경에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 10년쯤 살다가 급기야는 이 두 아들마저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 두 아들에게는 자녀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인 셋만 남게 됩니다. 나오미와 두 며느리. 여러분, 이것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어려움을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얼마나 안타까운 상황입니까? 잘 살아보겠다고 고향을 떠나서 타국에 이민 와 있는데 남편을 잃어버리고 급기야는 두 아들마저 다 잃고 마는 것입니다. 아마도 안 믿는 사람들이었다면 기구한 운명이라고 혀를 끌끌 찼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민 가신 분들의 사연을 들어보면 꿈을 가지고 떠나갑니다. 새로운 곳에서 잘 살아보겠다는, 또 자녀들을 잘 교육시켜보겠다는 그런 꿈을 가지고 이민을 떠납니다. 어떤 분들은 한국에서 사업이 망해서, 또 어떤 분들은 한국에서 친구들한테 배신을 당해서 별의별 사연을 안고 한국을 떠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처럼 이런 처지가 된다면 얼마나 낙심이 되겠습니까? 잘 살아보겠다고 고향과 고국을 등진 채 떠나왔는데 왜 이런 어려움을 겪어야만 하는가? 그런 의구심이 생겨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나오미가 남편을 잃을 때까지만 해도 어느 정도는 참아냈을 겁니다. 왜냐하면 두 아들이 버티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아들들마저 자녀도 없이 죽었다는 것은 이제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땅은 분배해서 그 땅을 물려받고 물려 물려 내려오는 땅입니다. 자녀들을 통해서, 후손을 통해서 계승되는 땅입니다. 그런데 자식이 없으면 그 땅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을 떠나올 때 아주 떠나온 것은 아니었을 것이다 라고 짐작이 됩니다. 다시 돌아가리라. 내가 여기서 먹고 살고 어느 정도 살만하면 다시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것이 벌써 10년이 넘어버린 거예요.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면 1절 마지막 절에 보면 모압 지방에서 가서 거류하였는데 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거류라는 표현이 나오죠. 영어 성경에 보니까 for a while, 잠시, 임시로 살기 위해서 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덧 10년이라는 시간이 흘러버린 것이죠. 금방 세월이 흐릅니다. 저도 3년만 있다 오겠다라고 그 한국을 떠나게 됐는데 11년의 세월이 훌쩍 지나가 버렸습니다. 아마 나오미 가정도 그랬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이제는 자식들까지 죽게 되었으니 나오미 입장에서 생각해 볼 때 아무 소망도 없고 다 끝나버린 것입니다. 지금 나오미에게 있는 것은 절망과 한숨뿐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단어 말고는 이 상황을 도무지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the end, 끝. 이것이 나오미의 처한 상황이었습니다. 잘 살아보겠다고 떠난 이민의 삶이 산산조각 나버린 것입니다. 상담학자로 유명한 래리 크랩이라는 좌절된 꿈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잘 보십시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우리를 깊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가장 뜨거운 상태로 느낄 수 있는 그 중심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찾게 하십니다.
깨어진 꿈이 주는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축복된 삶보다는 하나님을 더 만나고 싶어하는 존재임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삶에 변화를 줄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를 얻게 하는 고통임을 알게 될 때 우리는 고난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라고 이 래리 크립 학자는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을 붙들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주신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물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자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건강, 또 명예, 이런 것들이 나를 붙잡고 있을 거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게 주신 것들이 떠나가고 상실되었을 때 그때 뭘 하느냐? 레리 크랩이 바로 이것을 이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데, 그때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를 붙들고 있었던 것은 내가 가지고 있던 것들이 아니라 내게 축복이라고 여겨졌던 그것들이 나를 붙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것들로 인해서 부유한 것이 아니라 실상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가 부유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그럴듯한 이력이 나의 나됨을 증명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나됨은 하나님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을 비로소 체험하고 그 하나님을 만나는 절호의 기회를 발견하게 되는 것, 이것이 고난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던 이 나오미 가정에 드디어 소망의 빗줄기가 비춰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6절 말씀 보십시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그랬습니다. 여기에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라고 나옵니다. 우리가 전에 보았던 그 개역 성경에 보면 공고하사라고 표현합니다. 관심을 가지고 돌보다는 뜻이죠. 그런데 히브리 성경에 보면 파카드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말의 뜻은 자기 백성을 방문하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 이 가정을 찾아가신 것입니다. 기근이 들고 그래서 떡집에 먹을 것이 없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떠나버린 상황이었지만, 영적인 암흑기였지만 다시 그 백성을 찾아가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오신 것이 소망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찾아오시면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시면 암흑은 물러가고 소망의 빗줄기가 비춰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안 될 것 같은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이 방문하시면 그 가정에 소망의 꽃이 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끝났구나 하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방문하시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재기할 수 있는 근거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방문이 우리에게는 소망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파카드 찾아와 주십시오. 우리 가정을 다시 찾아와 주십시오. 하나님, 뜨거운 열정이, 믿음이 식어버렸는데 하나님 다시 찾아와 주십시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이 파카드라는 단어를 깊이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 가정에 방문해 주십시오. 내 믿음의 자리에 하나님 찾아와 주십시오. 내 사업장의 일터에 하나님 찾아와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파카드 하시면 놀라운 기적의 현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한복음 6장 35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베들레헴에서 이 떡집이라고 불리는 그 땅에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습니다. 그것도 오늘 말씀처럼 생명의 떡으로 오셨습니다. 오늘 또 우리는 영적인 허기를 가지고 여기 기웃 저기 기웃 그렇게 방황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바로 생명의 떡이다. 네가 나를 정말로 찾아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떡을 찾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양식이 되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죄의 짐을 걸머지신 우리 주님이 바로 우리가 먹어도 기근이 되지 않고 굶주리지 않는 생명의 떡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시면, 파카드하면 우리의 삶에는 흉년이 없다는 것입니다. 기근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생각지도 못하는 일이 발생했다 할지라도, 나오미의 이 가정처럼 아무런 소망이 없이 사라져버린 그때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회복되고 그분으로 인해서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산을 좋아하는 등산 아미고가 있습니다. 산을 오르면서 인생을 배우는 교훈들이 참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산악인 엄홍길 씨가 남긴 유명한 어록들이 있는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산은 정복하는 게 아니라 정상을 잠시 빌리는 것이다. 산도 삶도 용기 있는 사람에게 더 많이 허락한다. 산이 나를 받아주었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것이지, 산이 나를 거부하면 내가 아무리 잘났어도 절대로 올라갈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산에서 가장 먼저 배워야 할 것은 자신을 낮추는 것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다음 말을 주목하게 됩니다. 나에게 있어서 산은 어떠한 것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그리움이고 최상의 목표이다. 산에 오르지 않는 한 내가 아니고 산에 있기에 내 삶이 충만하다라고 이 산악인 엄홍길 씨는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이 등반을 하다가 자기 동료를 잃어버리고 많은 사람들을 희생시키지 않았습니까? 자기가 아끼고 사랑하는 동료가 산을 같이 타다가 죽었으면 여러분 그 산을 다시 타고 싶겠습니까? 죽은 동료들 생각나서, 친구들이 생각나서 등반을 그만둘 것 같은데 이분이 계속 산을 타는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 산이라는 자리에다가 예수님을 넣어보았습니다. 나에게 있어서 주님은 어떠한 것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그리움이고 최상의 목표다. 주님과 함께하지 않는 한 내가 아니고 주님이 있기에 내 삶은 충만하다라는 이야기로 바꿔볼 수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어려움을 겪게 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가던 제자들도 풍랑을 만나지 않았던가요? 아니, 예수님과 함께 가는데 웬 풍랑이야? 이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하는데 왜 손해를 보고 왜 억울한 일을 당한단 말입니까? 왜 예수님을 믿고도 신앙생활 잘하는데 사업은 안 풀리고 가정에 어려움이 생기는 것입니까? 예수님 믿고 손해보는 것 같고 고난을 겪게 되면 예수님을 따라갈까 말까 갈등하게 될 때 여러분, 이 산악인의 고백을 꼭 기억하십시오. 아무리 신앙생활에 어려움이 닥쳤다 할지라도 예수에게 오르지 않으면 내가 아니고 예수가 있기에 내 삶은 여전히 충만하다라는 그 이야기가 오늘 우리의 마음에 남아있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이 각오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산을 타는 사람도 이런 정도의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총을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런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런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생명의 떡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양식이고 나를 영적인 기근에서 건져내 주실 유일한 분이다. 이 고백을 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 왜 흉년의 때가 없겠습니까? 더 잘 살아보겠다고 더 나은 삶을 꿈꾸며 시작했지만 막상 현실은 여전히 절망이고 한숨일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 룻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룻기의 시작은 눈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룻기의 맨 마지막 4장에 가보면 기쁨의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1장에서는 남편과 아들들의 장례식이 있었다면 4장에 가보면 룻과 보아스의 결혼식이 이어집니다.
1장에서 소망이 상실된 사람들의 이야기로 시작했다면 끝 4장에서는 구원의 역사를 장식할 하나님의 사람들의 소망으로 가득 차 있는 게 바로 이 룻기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룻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게 뭘까요? 끝이 아니야. 이제 시작이야. 이 시작을 내가 너와 함께한다. 주님께서 찾아와 주시는 파카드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신 이 룻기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의 고난과 아픔이 또 흉년의 삶이 찾아올지라도 파카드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당신의 백성을 돌보시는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주님, 나오미 가정을 찾아오셔서 그들의 아픔과 고통 속에 함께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아픔과 고통 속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상실과 절망 속에서 과연 다시 소망을 찾아낼 수 있을까? 그런 근심과 염려 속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찾아가 주셔서 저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빗줄기를 비춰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심령의 말씀으로 채우시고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나를 향한, 우리 가정을 향한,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케 하시고 그 뜻에 순복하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